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달라이 라마가 한국의 영상을 보며 눈물을 흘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눈물 뒤에 숨겨진 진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지금 공개됩니다. 깊은 적막이 내려앉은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십 년간 전쟁과 고통을 목격하고도 평화로운 미소를 잃지 않았던 달라이 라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인류의 보편적 진실을 드러내는 강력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평화와 지혜의 상징인 그가 보여준 이 진정성 있는 반응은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깊은 인간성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은 멈춘 듯했습니다. 그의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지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숨이 멎었습니다. 이 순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잠재된 깊은 연민과 이하의 감정을 일깨우는 촉매제였을지도 모릅니다. 평화를 향한 인류의 보편적 갈망, 서로를 이해하고자 하는 진정한 노력, 그리고 화합을 향한 간절한 희망이 이 한순간에 집약되어 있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은 종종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큰 가르침을 전합니다. 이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닌 인류애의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평화와 화합을 위해 평생을 바친 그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반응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들은 우리를 더 깊은 성찰로 이끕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진정한 감동의 순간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이날은 달랐습니다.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가 가득한 시대에도 순수한 인간의 감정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는 와중에도 인간의 진정성 있는 감정은 여전히 가장 강력한 소통의 도구임을 입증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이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그것이 문화와 종교, 국경을 초월한 보편적 인류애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티베트 불교의 최고 지도자가 한국의 문화적 표현에 깊이 감동받은 이 순간은 진정한 교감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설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인간성의 본질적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순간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달라이 라마가 실제로 무엇을 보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맥락에서 이토록 강력한 반응을 이끌어냈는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본 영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단순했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초등학교 교실 30명의 아이들이 모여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순간 속에는 인간 영혼의 가장 순수한 표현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맑은 눈빛, 조화로운 목소리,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세대와 문화를 뛰어넘는 보편적 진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학교 행사가 아닌 인류의 근본적인 연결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전통 민요 아리랑이 현대적으로 편곡되어 울려 퍼졌습니다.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전해져 온 이 선율은 현대적 해석을 통해 새로운 생명력을 얻었습니다. 아이들의 목소리에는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희망이 공존했고 미래를 향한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순간 음악은 단순한 소리의 조합을 넘어 인류의 보편적 정서를 전달하는 강력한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아이들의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지며 만들어내는 하모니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상적인 세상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아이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카메라는 그들 한 명 한 명의 표정을 담아냈고 그 속에서 우리는 순수한 열정과 진정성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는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으로 또 다른 아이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노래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감정의 표현은 그들이 단순히 암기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달라이 라마의 마음을 움직인 진정성의 순간이었습니다. 영상 속 교실의 모습은 우리 사회의 축소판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개성과 배경을 가진 아이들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모습은 우리가 지향해야 할 공동체의 이상적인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그 차이를 뛰어넘어 아름다운 조화를 이뤄냈습니다. 이는 현대사회가 직면한 많은 갈등과 분열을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하는 듯 했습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은 누군가의 강요나 지시 없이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에 내재된 선함과 협력의 정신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협동은 어른들의 복잡한 정치적, 사회적 계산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순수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목격한 달라이 라마의 반응은 자연스러웠습니다. 그의 눈물은 이 작은 교실에서 시작된 희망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 것이었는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의 감동적인 반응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지도자들과 만남을 가졌던 달라이 라마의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63년간의 망명 생활 동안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평화로운 미소를 잃지 않았던 그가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가에 맺힌 투명한 눈물방울은 마치 크리스탈처럼 빛났고 그 순간 회의실 안의 모든 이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상적 반응이 아닌 깊은 영적 통찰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인간 존재의 본질적 가치와 연결된 깊은 깨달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이 순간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회의실 안의 50여 명의 참석자들은 서로를 혼란스럽게 바라보았고 카메라 셔터 소리마저 멈추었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천천히 손을 들어 눈가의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의 동작에는 어떤 당황스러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깊은 평화와 이해가 담긴 미소를 지으며 그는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진정성 있는 순간은 참석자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울렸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진리를 전합니다. 한참 후에야 달라이 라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약간 떨렸지만 그 속에는 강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의 노래 속에서 저는 인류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마음 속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평화의 씨앗입니다. 이 말을 하는 동안 그의 눈에서는 다시 한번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 순간의 특별함은 달라이 라마의 개인적인 반응을 넘어섰습니다. 그의 통역사는 후에 이렇게 전했습니다. 25년간 그분을 모시면서 이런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분의 눈물은 마치 축복의 비와 같았습니다. 그 순간 우리 모두는 무언가 거대한 변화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누군가의 강요나 지시 없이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에 내재된 선함과 협력의 정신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협동은 어른들의 복잡한 정치적, 사회적 계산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순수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목격한 달라이 라마의 반응은 자연스러웠습니다. 그의 눈물은 이 작은 교실에서 시작된 희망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 것이었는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의 감동적인 반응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지도자들과 만남을 가졌던 달라이 라마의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63년간의 망명 생활 동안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평화로운 미소를 잃지 않았던 그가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가에 맺힌 투명한 눈물방울은 마치 크리스탈처럼 빛났고 그 순간 회의실 안의 모든 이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상적 반응이 아닌 깊은 영적 통찰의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인간 존재의 본질적 가치와 연결된 깊은 깨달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이 순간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회의실 안의 50여 명의 참석자들은 서로를 혼란스럽게 바라보았고 카메라 셔터 소리마저 멈췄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천천히 손을 들어 눈가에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의 동작에는 어떤 당황스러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깊은 평화와 이해가 담긴 미소를 지으며 그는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진정성 있는 순간은 참석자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울렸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진리를 전합니다. 한참 후에야 달라이 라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약간 떨렸지만 그 속에는 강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의 노래 속에서 저는 인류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마음 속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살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평화의 씨앗입니다. 이 말을 하는 동안 그의 눈에서는 다시 한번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 순간의 특별함은 달라이 라마의 개인적인 반응을 넘어섰습니다. 그의 통역사는 후에 이렇게 전했습니다. 25년간 그분을 모시면서 이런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분의 눈물은 마치 축복의 비와 같았습니다. 그 순간 우리 모두는 무언가 거대한 변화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증언은 그 순간의 역사적 중요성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평화운동가이자 명상 전문가인 그가 보여준 이 진정성 있는 반응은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그의 반응이 가진 자연스러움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지도자들은 종종 공식적인 자리에서 감정을 자제하곤 합니다. 하지만 달라이 라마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순간을 통해 진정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강인함과 동시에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지도자의 모습, 그것이 바로 세상이 필요로 하는 진정한 리더십의 모델이었습니다. 달라이 라마의 이 감동적인 순간은 곧 전 세계 미디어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소셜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된 이 영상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작은 순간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이 영상은 전 세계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SNS에서 처음 공유된 30초짜리 클립은 24시간도 채 되지 않아 5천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바이럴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시청자들은 이 영상에서 무언가 특별한 것을 발견했고 그들의 반응은 일반적인 온라인 트렌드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댓글창에는 깊은 성찰과 감동을 담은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이어졌고 많은 이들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주요 언론사들도 이 현상에 주목했습니다. BBC는 특별 다큐멘터리를 제작했고 뉴욕타임즈는 한 면에 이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그들이 주목한 것은 단순히 달라이 라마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순간이 가진 시대적 의미, 그리고 이것이 현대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순간이 디지털 시대의 인간성 회복을 상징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단절된 인간관계의 회복을 갈망하는 전 세계인들의 마음이 이 영상을 통해 위로받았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반응은 젊은 세대에서 나타났습니다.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는 이 영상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리믹스 버전과 커버 영상이 제작되었고 각자의 문화적 맥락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브라질의 한 청소년 그룹은 삼바 리듬으로, 인도의 학생들은 전통 악기를 사용해 같은 곡을 연주했습니다. 이 자발적인 문화적 교류는 음악이 가진 보편적 언어로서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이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문화인류학 교수는 이것은 현대사회가 갈망하던 진정성의 순간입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인간적 교감을 더 갈망하게 됩니다. 이 영상이 전 세계적 공감을 얻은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이 사건 이후 전 세계적으로 진정성 있는 소통과 문화적 이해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교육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 나라의 교육기관들이 이 사례를 교육과정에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감정교육, 문화적 이해, 그리고 평화교육의 새로운 모델로서 이 순간이 가진 교육적 가치가 재조명된 것입니다. 특히 예술교육과 인성교육을 통합하는 새로운 접근 방식의 필요성이 강조되었고, 이는 교육혁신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킨 이 순간은 단순한 감동의 차원을 넘어 우리 시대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사건이 우리에게 전하는 더 깊은 의미와 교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신비롭습니다. 한순간의 진정성이 어떻게 수백만 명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거대한 폭포는 때로 작은 물방울에서 시작됩니다. 달라이 라마의 눈물도 그랬습니다. 그의 눈에서 흘러내린 작은 눈물방울이 전 세계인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던 인간성을 깨웠습니다. 이제 그 변화의 물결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가 시작된 곳은 의외로 기업계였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앞다투어 자사의 기업 문화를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효율성만을 추구하던 시대는 끝났다고 한 글로벌 기업의 CEO는 선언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한 스타트업은 매주 금요일을 진정한 소통의 날로 지정했고 직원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제일주의로 달려오던 기업들이 인간다움의 가치를 재발견한 것입니다. 예술계의 반응은 더욱 혁신적이었습니다. 현대 미술관들은 침묵의 미학이라는 새로운 전시 트렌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관객들은 작품 앞에서 묵묵히 서로의 감정을 나누었고 이는 예술 감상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한 저명한 음악가는 음악은 소리가 아닌 영혼의 언어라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침묵 속에 담긴 깊은 울림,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술의 본질이라는 깨달음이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의료계의 변화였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공감 치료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의사들은 환자의 이야기를 더 깊이 듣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치료 효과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의사가 환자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할 때 회복 속도가 30% 이상 빨라졌다고 합니다. 현대의학이 잊고 있던 마음의 치유력이 새롭게 조명받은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에 가족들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주말이면 공원에서 스마트폰 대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가족들이 늘어났습니다. 아버지의 침묵에 담긴 사랑을 이제야 이해했다는 한 젊은이의 고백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단절되었던 세대 간의 벽이 하나둘 허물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진정성 있는 소통이라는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말보다 진심 어린 침묵이, 수많은 정보보다 한 번의 진정한 교감이, 그리고 빠른 성과보다 함께하는 과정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이것은 인류가 오랫동안 잊고 있던 소중한 진리였습니다. 이처럼 깊은 변화의 물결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동안 또 다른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메시지가 가진 보편적 진리가 다양한 문화와 전통 속에서 새롭게 해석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다양한 문화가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진실을 이야기해온 여정입니다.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이 각자의 소리로 하나의 교향곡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달라이 라마의 눈물이 전한 메시지는 전 세계 문화권에서 독특한 방식으로 재해석되며 더욱 풍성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적 현상을 넘어 인류 보편의 진리가 지닌 힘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중동의 수피 수행자들은 이 현상을 루흐 알인사니아, 인류의 영혼라 부르며 새로운 영적 수행의 형태로 발전시켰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이스탄불의 고대 사원에서는 수백 명의 수행자들이 모여 한국 아이들의 노래를 수피 전통 음악과 결합한 특별한 의식을 거행합니다. 우리는 이 노래 속에서 1000년 전 루미의 시를 듣습니다. 진리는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저명한 수피 스승은 설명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에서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사이족은 이 이야기를 자신들의 전통 설화에 포함시켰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성인식을 발전시켰습니다. 젊은 마사이 전사들은 이제 용맹을 증명하기 위해 사자를 사냥하는 대신 공동체를 위한 봉사와 지혜를 나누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는 수천 년 된 전통의 혁신적인 변화였고 다른 부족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원주민 공동체들은 이 메시지를 파차마마의 속삭임, 대지의 어머니의 메시지로 해석했습니다. 안데스 산맥의 고지대 마을들에서는 매일 새벽 사람들이 모여 침묵 속에서 해돋이를 바라보며 명상하는 새로운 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연과의 조화, 공동체의 화합을 통해 달라이 라마의 메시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러한 문화적 해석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융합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본의 선불교 사찰에서는 한국 아이들의 노래가 좌선 명상의 배경음악으로 사용되기 시작했고, 유럽의 수도원에서는 이를 그레고리안 성가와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예배를 발전시켰습니다. 이 현상이 가져온 변화는 단순한 문화적 트렌드를 넘어 인류 문명의 새로운 전환점을 알리는 신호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포스트 디지털 휴머니즘이라 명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이 고도로 발달한 시대에 역설적으로 부각된 인간성의 가치, 그것이 바로 우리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된 것입니다. 세계적인 기술 기업들이 먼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대표적인 IT 기업들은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의무화했고 직원들의 정서적 웰빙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인공지능 개발자들은 기술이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성을 더욱 빛나게 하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새로운 개발 철학을 제시했습니다. 교육계의 변화는 더욱 혁신적이었습니다. 세계 상위권 대학들이 앞다투어 커리큘럼을 개편했습니다. 감성지능과 문화적 공감력이 필수 과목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학문 분야에도 인문학적 통찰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공과대학에서는 기술 윤리와 인간 중심 디자인이 핵심 과목이 되었고, 의과대학에서는 전인적 치유의 개념이 교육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비즈니스 세계의 변화입니다. 세계 경제 포럼에서는 기업의 성공을 측정하는 새로운 지표를 제시했습니다. GDP나 매출액 같은 전통적인 경제 지표 외에도 인간 행복 지수, 문화적 다양성 지수, 지속 가능성 지수 등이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의 근본적인 목적에 대한 재정의를 의미했습니다. 과학계에서도 새로운 연구 분야가 탄생했습니다. Neurocompassion Science라는 새로운 학문은 인간의 공감 능력이 뇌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진정한 공감과 이해의 순간에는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며 이는 면역력 강화와 수명 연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깊은 침묵 속에서 때로는 가장 큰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함께 영혼의 심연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달라이 라마의 눈물이 전한 메시지처럼 진정한 변화는 항상 자신을 향한 깊은 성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몇 번이나 자신의 마음소리에 귀 기울여 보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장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삽니다. 매일 반복되는 습관적 삶 속에서 진정으로 나다운 순간을 얼마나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은 수많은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눈 것이 언제인지 기억하시나요? 디지털 시대의 편리함 속에서 우리는 어쩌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가장 사랑하는 이에게조차 하지 못한 말들, 그 속에 담긴 진심들이 우리의 마음 한켠에 쌓여갑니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100년 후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기억하길 바라시나요? 이런 질문들은 우리에게 단순한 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질문들은 우리 영혼을 일깨우는 거울이 되어 더 깊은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나침반이 됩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당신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는 꿈은 무엇인가요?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여정이 바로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창밖을 바라보세요. 달라이 라마의 눈물처럼 때로는 가장 작은 순간이 우리 삶에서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음, 미처 하지 못했던 말들, 이제는 그것들을 용기 내어 표현해 보세요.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야기들이 모여 더 큰 희망이 되고 그 희망이 다시 새로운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느낀 감동과 깨달음을 기꺼이 나누어 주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더 나은 미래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깊은 성찰에서 시작되어 작은 실천으로 이어지고 마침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